여러분, 강의 끝나고 나서 제일 힘든 게 뭔지 아세요? 강의는 신나게 했는데 끝나고 나면 강사님 교재 좀 보내주세요 하는 이런 신청서가 수십, 수백 통씩 와 있을 때예요. 이거 하나하나 복사해서 붙여넣고, 그리고 또 중간에 누가 한 명이라도 이메일 주소를 잘못 쓰기라도 했으면 이걸 일일이 살펴보면서 다 수정을 해야 되거든요. 그럴 때마다 정말 현타가 와요. 아, 나 그래도 에이아이 강사인데 이거 좀 스마트하게 못하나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그래서 해결했습니다. 이제 수강생분들이 신청서만 딱 작성하면 에이아이가 알아서 삼 초 만에 교재를 보내줍니다. 제가 자고 있어도요. 그 비결 오늘 싹 다 공개할게요. 제가 사실 이 비결을 완성하려고 저도 공부를 좀 했어요. 이번에 클래스 백일에서 협업 제안을 주셔서 구독권을 선물 받았거든요. 아시다시피 제가 에이아이 교육을 하다 보니 새로운 툴이나 트렌드에 민감하잖아요. 자, 클래스 백일은 구독 하나만 하면 오천구백 개가 넘는 강의를 무제한으로 들을 수 있어서 음, 저도 평소에도 자주 이용하긴 하거든요. 자, 이 구독권을 받고 제가, 어, 쭉 둘러보다가 딱 고른 강의는 바로 이거예요. 노션다움 강사님의 업무 자동화 프로세스. 사실 제가 예전에 이분이 운영하는 커뮤니티에서 무료 특강을 한번 들어본 적이 있었거든요. 와, 근데 강의력이 진짜 장난 아니세요. 목소리 톤이며 전달력이며 그리고 무엇보다 화면 보시면 아시겠지만 진짜 훈훈하시거든요. 같은 강사로서 배울 점이 참 많은 분이라 유료 강의는 어떨지 너무 궁금해서 바로 수강 신청했습니다. 강의를 들어보니까 확실히 체계적이에요.
에이아이 메이크 노션으로 어떤 게 가능하냐면요. 예약 고객에게 자동으로 메일과 알림톡을 발송할 수 있고요.
제가 평소에 쓰던 기능인데도 아, 저건 저렇게 하는 거구나 하고 무릎을 탁 치게 되더라고요.
또 예약하자마자 한 번, 예약 당일 한 번 발송할 수 있습니다.
지금 제가 만들고 있는 게 Make라는 툴을 이용해서 제가 받은 신청서를 지메일을 통해서 자동으로 교재를 보내주는 거예요.
시간에 예약하고 취소하고 수정하는 시스템을 만들 수도 있고요. 한 달에 한 번 꼭 기억해야 할 일을 에이아이 메이크 노션이 자동으로 리마인드 해줍니다. 매일.
보고만 있으면 복잡해 보이겠지만 실제로 강의에서 배운 대로, 음, 쓱쓱 선만 그어주고 하면 별로 어렵지 않게 끝나요. 이게 바로 노코드의 매력이죠. 자, 드디어 완성했어요. 자, 테스트를 한번 해볼게요. 제가 직접, 어, 교재 신청 화면으로 들어가서 교재 신청을 하고요. 음, 자동으로 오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제가 이름을 쓰고 이메일 주소 쓰고 자, 신청을 했어요.
아, 자, 메일로 한번 가보죠. 자, 보셨나요? 제가 아무것도 안 했는데 메일이 왔어요. 내용 보면 첨부 파일까지 완벽하게 들어있죠. 자, 이제 저는 강의 끝나고 교재 보냈습니다 하고 문자 보낼 필요 없이 우아하게 커피 마시면서 쉬어도 되죠. 자, 여러분, 이게 바로 업무 자동화이고 이게 바로 에이아이 활용입니다. 클래스 백일 덕분에 이젠 강의 후에도 편한 시간 보낼 수 있겠는데요. 오늘 보여드린 노션다움님의 강의뿐만 아니라 챗지피티, 엑셀, 디자인, 심지어 재테크까지 배우고 싶은 게 있다면 클래스 백일 구독 한 번으로 다 해결할 수 있습니다. 진짜 가성비 최고예요. 그리고 제가 누굽니까? 우리 구독자님들 빈손으로 보낼 수 없잖아요. 클래스 백일과 협의해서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자, 댓글에 자, 저도 칼퇴하고 싶어요. 어, 이 노션다움님의 강의 꼭 듣고 싶어요. 어, 저도 재테크하는 거 한번 해보고 싶어요. 저도 디자인 잘하고 싶어요. 뭐 기타 등등 이런 것들을 어, 기대하는 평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구독권을 드릴게요. 당첨이 안 되시더라도 더보기란에 있는 제 전용 링크로 들어가시면 최저가로 구독 가능하니까 꼭 혜택 챙겨가시길 바랄게요. 이제 단순 반복 업무는 에이아이에게 맡기고 우리는 더 창의적인 일에 집중하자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안녕!
와, 진짜 잘생겼다. 아니, 저 노드 연결된 것 좀 봐. 로직 짠 거 봐.